숲 속 마을에 전해진 기쁜소식. 깡총이는 달리기를 좋아해요. 오늘도 깡총이는 열심히 달리기 준비를 하고 있네요.
하나, 둘, 하나, 둘. 오늘도 열심히 달리기를 해볼까? 엉금아, 안녕.
안녕, 깡총아.
오늘 새벽 날씨가 참 좋네. 깡충깡충 달리기 하기에 정말 좋은 날씨야. 엉금아, 우리 오늘도 달리기 시합할래? 난 오늘은 절대 쿨쿨 잠을 자지 않을 거야.
깡총아, 난 오늘은 별로 달리고 싶지 않아.
엉금아, 그러지 말고 우리 한 번 더 달리기 시합하자. 저기 꼭대기에 올라가서 아래를 내려다보면 정말 기분 좋을 거야.
그럼 우리 오늘은 누가 더 늦게 올라가나 시합할까?
아니, 그건 재미없어.
그럼 우리 오늘은 뛰지 말고 같이 걸어갈까?
그것도 싫은데. 근데 혼자 뛰는 것도 재미없으니? 그래, 그럼 오늘은 같이 걸어서 저 꼭대기까지 가자.
좋아! 먼저 뛰어가면 안 돼.
알았어. 같이 가자.
깡총아, 조금만 천천히 가자. 너무 빨리 가고 있는 것 같아.
난 천천히 가고 있는데. 엉금아, 조금만 더 힘을 내봐.
아, 에고, 도저히 안 되겠어. 우리 저 나무에서 조금만 쉬었다 가자.
엉금이가 정말 힘든가 보네. 그래, 그럼 우리 여기서 조금만 쉬었다 가자.
고마워, 깡총아. 너무 걸었더니 다리도 좀 아픈 것 같아. 나무 옆에서 좀 쉬어야겠어.
그래, 그래. 여기서 좀 쉬자.
바람도 너무 좋고 조잘조잘 새소리도 너무 좋아. 여기서 쉬니까 정말 좋다.
그러게. 그래도 빨리 저 꼭대기에 올라가고 싶어. 어? 엉금아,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응? 나는 안 들리는데?
어디서 소리가 나는 거지? 저기 무덤 쪽인 것 같은데. 가까이 가봐야겠어. 엉금아, 넌 여기서 좀 쉬고 있어. 나는 잠시 숲을 돌아보고 올게.
알았어. 조심히 잘 다녀와.
이따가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하니까 잘 쉬고 있어.
깡총이는 소리가 나는 무덤을 향해 깡충깡충 뛰어갔어요.
정말 저기에 누가 있네? 누굴까? 가까이 가봐야지.
깡총이는 살금살금 무덤 가까이로 갔어요. 그곳에는 막달라 마리아가 있었어요.
어? 무덤 문이 왜 열려있지? 예수님은 어디 계신 거지? 누가 예수님을 옮긴 걸까?
그때 마리아 앞에 천사가 나타났어요.
마리아, 왜 울고 있나요?
예수님이 보이지 않아요. 누군가 예수님을 옮긴 것 같아요.
그때 어디선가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렸어요.
마리아야, 누구를 찾고 있느냐?
예, 예수님이세요?
샬롬, 평안하여라. 나는 약속대로 다시 살아났단다. 마리아야, 제자들에게 가서 내가 다시 살아났다고 알려주어라.
네, 예수님.
막달라 마리아는 기뻐하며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소식을 전하러 제자들에게 갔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무슨 일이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고? 어서 엉금이에게 이 놀라운 소식을 전해줘야겠어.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소식을 들은 깡총이는 깡충깡충 뛰어서 엉금이에게 갔어요.
엉금아! 엉금아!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저기 무덤에 다녀왔는데 놀라지 마!
왜 무슨 일인데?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대.
뭐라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고?
그래, 그래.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어. 막달라 마리아는 기뻐하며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전하러 갔어. 우리도 친구들에게 어서 이 소식을 전해주자.
그럼 오늘 꼭대기에는 안 올라가는 거야?
꼭대기는 다른 날 가고 오늘은 어서 이 소식을 전하러 가자. 엉금아, 이제 충분히 다 쉬었지? 이제 걸을 수 있지?
응, 어서 가자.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깡총이와 엉금이는 큰 소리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소식을 전하며 숲속 마을로 갔어요. 다람쥐에게도 고슴도치에게도 또 새들에게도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온 숲속 마을이 예수님의 부활 소식으로 가득해졌어요. 우리 친구들도 다 함께 외쳐볼까요? 오늘은 기쁜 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와!